그 전에 김두관 <laughs> 지사 섭외하십시오. 우리, 아, 저, 예, 예.
했는데 연락이 좀 안 돼요. <laughs> 하고 어, 김두관 지사하고 여인국 그 저 우리 저 의원은 한번 섭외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음, 네.
우리 변방의 목소리 들리다오. 가슴 깊이 간직한 꿈이 피어나오. 멀리 있더라도 함께 함을 잡아.
후보가 왔기 때문에.
어, 그렇다고 해서 그 저번에 그 앞에 그 저 후보처럼, 예? 그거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일단 그렇게 하고 일단 국민의힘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네, 네, 네.
예. 국민의힘은 지금 아무래도 현역인 저 우리 박완수 지사가 뭐 자연스럽게 도전 안 하겠습니까, 그죠?
그러시겠죠. 아직 연세도 뭐, 이제 이 칠십을 조금 넘긴 상황입니까?
예, 예. 저분이 나이가 어, 잘 모르겠는데요.
그렇게 많지는 않은 걸로. 어,
한번 볼까요? 저분 나이가 한번 보자. 저분 나이가 오십오 년생이네요.
어,
어, 오케이. 그 지금 이제 딱 이제 내년이면 칠십이 되는 거네. 네, 내년 칠십이 네, 예.
음, 그러면 뭐 한 번 더, 예, 도전을 위해서, 어.
네. 뭐, 뭐 이제 그렇게 어, 도전 안 하겠습니까, 그죠? 예, 예.
네, 예, 당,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하고, 예, 하고 지금 여기 이제 나무위키에 나온 겁니다.
예. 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나무위키에 나, 예, 예.
강민국, 김태호, 박대출, 박완수 후보, 윤영석, 윤한홍, 정점식, 이렇게 이제 나무위키에서는 거론이 되고 이, 있는 상황인 것 같고, 박완수 경남도지사가 도, 재선을 도전하겠다라고 했을 때 여기에 언급된 분 중에 누가 가장 강력한 경쟁자가 될 것 같습니까?
음. 네. 예. 네. 아니, 진짜 이분들 그 나무위키에 되어 있던 걸 믿지 마시오.
예, 나무위키, 아니, 나무위키를 일단 먼저 하시고, 아까 전에 우리 저 기-, 김해, 아, 지금 뭡니까?
믿지 마시고 그냥. 예, 예.
더불어민주당의 김정호 씨, 그다음 민홍철 씨 말씀을 하신 것처럼 요걸 먼저 하고 한번 하신, 어,
음. 음. 이게 일단 여기에 뭐 강민국, 김, 김태호 그 빼고 박대출, 윤영석, 윤한홍, 정점식 요분들 다 친윤 아닙니까?
그렇죠.
예.
강민국 씨도 친윤, 예, 친윤이죠.
뭐 친윤이죠. 어, 친윤이죠. 어.
어.
하다가 지금 최근에 뭐 살짝 사, 에, 살짝 살짝 뭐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
박대출, 윤영석, 어, 어.
근데 뭐 어쨌든 이분들 중에 이제 이렇게 하고 있지만 저도 아까도 말씀드린 국회의원들이 그만두는 가능성은 많지 않겠습니까?
아, 더군, 더군다나, 더군다나 여기는 그거지 않습니까? 우리 예비 후보를 등록하고 할 때는 그만둘 필요는 없죠.
아, 충분히 가능하죠. 예, 가능한데 그, 그, 저, 본 후보를 한다 하면은 그렇게
어, 할 필요는 없고, 예. 국회의원은 아마 거기 후보자 등록 하루 전인가에 사퇴를 하면 되는 걸로, 예, 아마 공직선거법상 그렇게 되어 있지 않나 싶습니다.
아, 그래요. 어. 그래 일단은 지금 현재 거론이 되는 분이 항상 좀 거론이 많이 된 분이 윤영석 그 양산에, 예, 저 국회의원이 많이 거론이 좀 됐어요.
어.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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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 앞에도 거론이 많이 되고 출마를 했던 걸로 제 기억이 나는데, 하고 지금 저 진주에 있는 저 박대출 국회의원, 아마 저 두 분이 나오지 않겠나, 않겠나 물음표입니다.
음, 음, 네.
정확한 거 아닙니다. 그죠?
윤한홍 국회의원도 많이 거론이 되어 왔고 예상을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지금 지금 윤한홍 에, 의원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건진법사, 에, 건진법사와 조금 이야기되는 부분도 있고, 그다음에 또 아까 김건희 특별법에 넣을 부분이 상당히 좀 많기 때문에, 물론 뭐 그런다 해서 뭐 내가 아직까지 저 형이 확정된 것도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뭐 국회의원 나올 수도, 아, 저 지사 나올 수 있죠.
예? 그분은 좀 깝깝한 상황이 있습니까? <laughs> 또. 어. 아, 음, 오히려 뭐, 그, 그런 부분이 있으면 지사로 나서 나는 그 뭡니까, 마타도로 세우겠죠, 희생자.
어.
그래서 오히려 더 강력하게 밀어붙일 가능성이 있지 않나. 저는 또 역으로 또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그래서 했죠. 아, 그래서 있는데 이제, 이제 지금 현재 그 논란이 되는 거죠.
예, 예.
뭐 건진법사에 대한 부분, 아직까지 정확하게 뭐 건진법사가 어떻게 되는지 우리는 알 수는 없잖아요.
음,
근데 그런 식이지 않겠나 하는 검찰 조사나 뭐 이런 언론에서 나온 걸 보고 우리가 판단을 하는 거니까, 우리야 뭐 사실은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좀 조심스럽게 나오기는 안 힘들겠나 측정하는 거지, 본인이 나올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네네네네네. 음,
어.
저는 오히려 더 나올 공산이 더 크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 아, 그래요. 어, 역시
자기가 이제 나름의 그거를 인정해버리는 꼴로 돼버리니까, 윤한홍 전 국회의원 같은 경우, 아, 지금 전이라 게 아니라 국회의원, 가, 예, 국회의원 같은 경우는 꾸준히 박완수 도지사 출마를 했을 때부터, 그때부터 도지사의 뜻이 있다라고 뭐 이렇게 주위 분들이 말씀을 하시고 인물로도 꼽더라고요.
현이죠, 현. 아니, 그렇죠. 아니, 이제 왜 행시 출신이니까.
음. 예, 예, 예.
아무리 행시는 좀 그런 게 있거든. 예.
네네네네. 저는 홍준표 도지사 시절에 유- 윤한홍 씨가 부지사를 하시지 않았습니까, 이분이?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나름대로 있고 해서 뭐 가장 강력한 부지사로 한 걸로, 예, 한 걸로 제가 어, 알고 있습니다.
국장인가 안 했나? 부지사에서요? 어, 어,
박완수 지사의 강력한 라이벌은 제가 봤을 때 윤한홍 지금 현 국회의원이 되지 않을까. 뭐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어.
김태우 씨는 뭐 하시다가 국회의원 국무총리 후보까지 당 최고까지 도전을 하셨던 분인데, 김태수가 다시 김태호 씨, 김태호 국회의원.
근데, 음, 누구요? 아, 김태우 국회의원은 저 지, 지사를 벌써 뭐 사실 두 번 하셨잖아요.
예, 하시고 하신데 그분이 돌아오시지 하신다는 것도 그렇고, 어,
어, 어, 그 저는 그래 사실은 저번에 한 번은 나오긴 나왔어요.
예, 예, 예.
그때 그 김경수 지사랑 한번 붙었거든요.
예, 예, 예.
이천십팔 년도 때. 그때는 왜 그러냐면은 그때 당시 이제 또 국민의힘이 아무도 한 결과다 보니까 나올 수 있는 사람이 없었어요.
음, 예.
그냥 누구나 나와도 사실 되게 힘든 상황이다 보니까 그래서 저, 예, 그, 그런 개념으로 나온 거고, 지금은 제가 볼 때 조금 아닌 것 같아요.
그 당을 뭐 선당후사라고 그때 표현을 했던 것 같습니다. 예. 굳이 예, 아, 아닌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하고 결국은 뭐 그 저 지금 이제 윤한홍 의원이 나온다 그랬고, 저는 아까 말씀드린 박대출하고 윤영석 국회의원 두 분 중에 두 분 다 나올 수도 있고, 어,
네. 박대출 씨는 나오시겠죠. 사선 아닙니까, 저분이.
어, 예,
근데 뭐 진주 쪽 서부 경남, 우리가 지역을 나누자는 게 아니고 이 중부로 분류할 수 있는 창원이나 창원 출신이나 창원에 연고를 두지 않은 분들이 인구가 가장 얘기가 많다 보니까 조금은 뭐 전체적인 판세에 돌아오는 불리하게 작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예.
진주가 뭐 나름대로 서부 경남을 다 가지고 간다고 하더라도 박대출 의원을 잘 아시는 분들은 잘 없을걸요, 우리 쪽에.
아, 물론 그런 이제 인지도 면에서는 저 진주나 이렇게 계신 분들은 잘 알 수가 있고, 어,
어, 어. 아, 강명국 씨는 요새 조금 인지도가 상승하는 것 같더라고요.
아, 그래요.
그, 그거 안 보셨습니까? 되도 않은 소리 하는 걸로. <laughs> 화내고 이런다고, 막, 어.
아니, 지금, 지금 현재 도당위원장이잖아요.
아, 도당위원장, 예, 예, 뭐 그런데, 예.
국민의힘. 예, 지금 예, 국민의힘 경남도당위원장입니다. 예.
저, 그 있지 않습니까? 그 명태균 씨, 그것 때문에 강 누굽니까?
음.
그 회계하실 때, 그 국회, 예, 국회 정원회로 갔을 때 강명국 씨가 아주 막말 비슷하게 당신 날 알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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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강, 예.
뭐 이런 식으로, 어.
난 알아요가 뭐, 막말이에요?
아니, 그, 아, 그런 식으로, 하, 그런 식으로 하면서 아무 그것도 없다는 식으로 하니까 그 정면으로 출석한 그분이 아니, 자주 만났지 않습니까?
난 알아요. <laughs> 이러고 있는데. <laughs> 음, 아,
하여튼 뭐, 그래, 짤이 돌아가지고 조금 강명국 씨가 그런 걸로 해서 인지도, 저도 몰랐거든요.
음, 음,
강명국 씨라는 국회의원이 있다는 거를.
뭐였습니까?
예, 잘 몰랐습니다.
아,
진주 쪽은 제가 잘 모르지 않습니까? 별 관심도 없고. <laughs>
아, 그렇군요. 저는 좀 알고 있었습니다.
아, 알고 있습니까?
예, 예,
또,
예. 도의원 하다가.
조연하다가.
아, 예.
음.
근데 일단, 그, 저, 일단은 저, 윤한홍 의원 나왔다고 하는데, 사실 경남, 아, 국민의힘의 가장 큰 변수는 아까 그 있던 명태균 씨입니다.
명태균 씨.
예, 가장 큰 변수가 다른 거 없습니다. 그냥 명태균 씨에 의해서 김건희 특검, 특검 있잖아요.
음.
거기에서 이제 이야기가 나오고, 그 다음에 또, 이제 국가산단, 창원 국가산단 아니십니까?
네, 예, 예.
이런, 이런 부분 넣었을 경우에, 그, 상당히 그, 이름 거론되는 분들은 아무래도 좀 많이 좀 힘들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그러려면은 본인이 이제 지사를 나오고 싶다 해도 많이 힘들겠나 하는 게 제 생각이에요.
다행히 이제 특검은 특검법에 의하면 활동 시한이 정해져 있거든요. 자, 조사를 하고 빨리 검찰한테 기소를 하고 난 다음에 이제 공소유지권 자체만 가지고 진행을 하기 때문에 결론은 빨리 낼 겁니다, 아마.
예. 아, 그래요?
예, 결론을 빨리 내야지 검찰처럼 시기 보고 조회를 할 수가 없거든요. 근데 오히려 깨끗하다 그러면 특검에서 빨리 결론 내려주는 게 지금 거론되는 분한테 오히려 낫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듭니다.
음.
이제 또 이제 대표님 하실 말씀 있으면, 예.
아니, 저, 그, 저, 저는 이제 그렇게, 그렇게 이제, 아까 거론되신 분 중에서 제일 하는 게, 어, 명태균 씨한 그 특검법에 본인들 이름이 거론되고, 이렇게 하면은 아무래도 좀 나오기는 힘들겠나 보는 거죠.
음, 네.
저는, 예, 그래서 가장 큰 변수가 그 명태균 씨다.
아,
저는 그래 보고 있습니다.
아,
예. 그 명태균 씨에서 모든 것들이 좌지우지가 될 가능성도 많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나머지 이제 더불어민주당, 네, 음,
아, 근데 죄송합니다. 더불어민주당에 저번 때, 저번 선거 때 나왔던 그 도지사 후보가 한번 계시지 않았을까?
예,
양, 양문식, 예.
있었죠. 양문석, 예. 지금 현 국회의원 아닙니까?
어, 그, 그분은 어떻게 고- 거론이 안 되네요. 남미기에는.
아, 그, 잘, 그, 나, 예, 좀, 그분이 원래 <laughs> 그, 그 통영 보성 국회의원 출마를 하셨거든요.
그분도 또, 어, 어, 예, 예, 예. 예, 예. 정점적시 된데, 거기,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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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하다가 당시에 이제 국회, 아, 저, 저 지사 후보 나와서 경선에서 이겨갖고 나갔고, 요 있어봤자 속된 말로 돈 안 된다.
네, 예, 예. 음, 네. 아, 있어 맞자.
아, 국회의원 안 된다.
아,
차라리 열심히 빨자.
어, 어.
그래서 빨로 간 거 아닙니까? 어,
어디로 빨로 가십니까?
이재명,
저처럼, 저처럼, 아, 이재명 쪽에.
어, <laughs> 빨로 가고, 그래, 국회의원이 한 거 아닙니까?
아, 변신을 했네요, 그러면.
그렇죠. 그 답이 다, 그러면서 바로 사요나라 하면서 바로 그, 저, 가버리잖아요.
어, 어, 아, 그랬구나. 그러니까 언급이, 아, 제가 잘 몰랐습니다.
그러면서 겨, 국회 이름 그러면 안 되는 거죠. 그, 이렇게, 아,
어. 근데 갈 때 사요나라 하고 갔습니까, 진짜.
아, 이거 웃자고 하는 이야기니까 또 그걸 또, 제, 제 새끼 또 일본어를 가지 말고 웃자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laughs> 아,
또 참.
근데 뭐, 이게 음모론에 휩쓸릴 수가 있습니다.
음. 아, 괜찮습니다.
갑자기. 아까 제, 뭐, 뭐랬습니까?
뭐, 음, 뭐야.
일본말 아까 하시다가 나가리가 아니고 제가 잘못한 거 말고
<laughs> 아, 뭐, 모르겠어요.
또 조영건 출처 밝힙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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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일본의 앞잡이였다 자꾸 이래.
또 골치 아프네.
<laughs>
<laughs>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행기 이제 또 조국 혁신당에 일단 적혀 있는 겁니다.
조국혁신당. 네, 적혀 있습니다.
아, 적혀 있는 건데,
신상훈 전 경상남도 의원이라고 적혀 있네요.
예, 예.
어, 모릅니다.
아십니까? <laughs>
<laughs> 조국혁신당도 여기 후보를 내려고 하나?
아니, 그건 이제 알 수는 없는데, 저번은 아마 저는, 글쎄요, 저번에, 저 아까, 이제, 이제 김해 분인데, 제가 이제 말씀드리면은, 저번에 아까 그, 양문석 씨하고 경선을 아마 제가 기억에는 한 걸로 알고 있어요.
이 어디 분입니까? <laughs> 죄송한데 이분한테는 김해 분입니다 또. 어. 네, 예, 예, 예. 예. 아, 신상훈 씨가요.
예, 예, 예.
어, 젊어 보이는데,
예, 예, 그게, 저, 제 기억에는 그 했던 것 같아요.
예.
그래갖고, 어, 이분이 이제 그 당시에 이제 비례대표 그 해가지고 도의원을 했어요.
예, 예. 어,
도의원을 했는데 이 이천십팔 년도가 되어 놓으니까 그때도 이천십팔 년도는 막 그냥 민주당 강풍이 막 거대한 강풍이 불었잖아요.
음, 네, 예, 예. 그렇죠. 예, 예.
불다 보니까 그 저 어디고 김해는 도의원은 민주당이 다 돼버렸어요.
음.
창원도 도의원에 창원에 민주당이 다 됐으니까 거대한 강풍이 불었잖아요. 그때 이제 하면서 비례대표로 당선이 되신 분이거든요.
아, 그러니까 이분은 이천십팔 년도, 이천이십사 년도 다 비례다, 그죠?
응. 응. 예, 근데 당선은 비례 한 번만 됐고, 그래서 이제 했는데, 그럼 이분이 왜 그럼 조국 그 혁신당에 갔느냐?
이천십팔 년도는, 예, 예. 아, 예, 예. 네.
나는 이분에 대해서 사실은 그 직접 한번 대화를 해본 적이 없어요.
어, 예.
예, 대화를 해본 적은 없는데, 이제 아까 제가 이야기한 게 이야기가 뭐냐면은, 이분이 이제 비례를 해가지고 하다 보니까 자기가 지역구가 없는 거예요.
예. 예.
비례 아픔이 바로 그거거든요.
어, 예. 구십 년생입니다.
예, 예.
출생이. 어, 이게.
아, 근데 비례가 그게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내가 예를 들어서 지금 현재 그 내외동 김해에 도의원을 하고 싶다고 하면은 지금 현재 비례가 되는 게 내, 내외동에 지금 하고 계신 분이 있잖아요.
예. 네, 예, 예. 네.
뭐 장유를 가고 싶다 해도 장일동을 가고 싶다 해도 하고 계신 분이 있잖아요.
네, 음. 네, 네, 네.
그럼 하고 계신 분은 입장이 어떻습니까? 어? 비례 저 친구 저, 야, 저 자꾸 들어오면 골치 아픈데?
음.
하면서 견제를 하게 돼 있잖아요.
음.
그, 그렇잖아요.
그렇죠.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분이 쓸 데가 없는 거죠.
음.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도에 지방선거 때 자기도 본인은 비례로, 아, 비, 그, 저, 필드를 좀 뛰고 싶어서나, 어,
음, 필드를 뛰고 싶었으나, 어,
견제가 많이 들어오니까 어쩔 수 없이, 어쩔 수 없이 점프를 한 게 도지사 후보로 간 건 아닌가.
어, 갔네. 조국. 아,
제가 추정을 하는 거예요.
음,
그런데 이제 한번 지사 후보로 갔잖아요. 격이 올라가 버리잖아요.
음, 음,
격이 올라가고 아까 뭐 저 여기 조국 혁신당에 비대 신청을 했다가 낙선을 했다가 해서니까 지금 이제 지금 조국 혁신당에 있는 거니까 자기도 이제 그 가야 되는, 또 지사로 가야 되는 상황이지 않겠나.
음, 네, 예, 예, 네. 음, 음,
뭐 일단 추정입니다. 어.
합리적인 추진인 것 같습니다.
어, 근데 상당 부분 맞을 거예요.
예, 예, 예.
예, 거기 왜냐면은 아까도
비례, 비례 순번이 이십 번이었다, 그죠?
예, 예, 근데 그 비례가 좀 그런 부분이 있어요.
어.
사실 그 지금도 아마 각 지자체에 그 기초나 강역에 비례를 하신 분들이 있으면은 눈치를 줍니다. 그 필드 계신 분들이. 왜냐면 자기, 자기 밥그릇 뺏거려 오는 것처럼 보이니까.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비례가 상당히 좀 그렇고, 그 지금 현재 창원에도 그렇고, 저는 뭐 그런 걸 많이 듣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게 이제 당헌 당규상 보면 비례를 하신 분은 그 다음에는 다시 또 비례를 하지 못하게 돼 있는 당헌 당규들이 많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분들도 정치에 뜻을 두려면 필드로 갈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이제 눈치를 볼 수밖에 없고, 필드에 계셨던 분, 지역구에서 하셨던 분은 나름 신경이 쓰이겠죠.
네.
어.
그래서 그렇고 일단 한 가지 좀 요 우리 저 조영수 쌤의 이야기한 것 중에 하나 조금 첨부를 하자면은 비례를 됐다 해서 비례 못 된다 그건 아니에요.
음. 예, 예, 예. 음. 대부분 당헌 당규가 그렇게, 예, 그렇게 갖고 있습니다.
아, 그렇지. 아니 그래 하는데 하는데 우리 그 김영선 국회의원 비례 두 번 했잖아요.
예. 네, 음. 당을 옮기지 않았습니까?
국민의힘 옛날에 다, 다 이름 아, 워낙 많이 바뀌니까 그런데 뭐 이제 뭐 그랬지 그랬지 뭐 했지 뭐 하, 새누리당 뭐 이렇게 많잖아요.
아, 예, 아, 그, 신한국당은 아닌데, 아, 무슨 당이 있었죠. 새누리당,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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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정신 하나도 없어. 어쨌든 거기에 비례 두 번 했잖아요.
그 당명이 바뀌면서 당헌 당규도 바뀐 걸로 봐서 가능할 수도 있었을 거예요.
아니 그래 어쨌든 두 번 비례 두 번 했잖아요.
그 천원이죠, 그분은.
내가 우리 도의원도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laughs> 그 또 그 이야기 또 또 또 하고 또 다음에 하고 예 예 예 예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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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고 있습니다. 제이로 시작하시는 분, 예, 아유, 대단하신 분이죠, 그분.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민주노동당에는 지금 현재 여영국 후보가 나오지 않겠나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여영국. 아, 그런,
지금 현재. 근데 과연 이제 여영국 후보가 어, 지사로 나올지 아니면 창원시장으로 나올지는 현재로서는 저는 물음표로 보고 있죠.
음, 음.
그 앞에 이제 그 나왔는데 왜냐하면 이제 그 여영국 후보 같은 경우 그 있는 당이 이제 민주노동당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저 그 공업 도시들 창원이나 거제나 뭐 이런 데서 상당히 좀 강하게 올라오지만 그렇지 않고 저 사실 조금 군 지역 가면은 그렇지는 못하잖아요. 저번에 아까 봤잖아요.
그 저번 시간에, 저, 저번 시간에 분석을 하신 거에 보면 거의 뭐, 뭐 오 퍼센트를 넘기지를 못했지 않습니까?
어, 어, 어. 그리고 구- 군에는 그 일 퍼센트 좀 가는 상황이다 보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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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제가 봤을 때 현실적으로 나름대로 이제 정의당에서 민주당이라는 이름으로 바꾸고 예전에 권영길 대표실 때 그 시대 당명으로 돌아간 거지 않습니까?
어. 예. 그렇죠.
어떻게 보면 색깔을 새 출발하겠다 그러면 성사 리, 리더?
다시, 예. 영어로 리더. 리더 아닙니까?
리더가 뭡니까?
아, 아니다.
잘, 뭐, 영어 잘, <laughs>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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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영어 내는 영어 할 줄 몰라.
뭐, 리더인지 리더인지, 예.
예. 리더. 어, 그 다음에,
백도는 아는데. <laughs>
액, 근데 이제, 우리 경상도 말로 뭡니까?
맞고 똥생 아닙니까, 이거?
경상도 말로는.
경상도 빠꾸?
아니, 빠꾸는 그, 일본 말 쪽이고, 우리 경상남도만의 말,
뭐, 그러, 그러면 뭐죠? 어, 말씀해 보십시오.
다부.
다보, 아, <laughs> 그렇죠. 다보.
어, 다부 민주노동당 아닙니까?
어. 그래, 그렇죠. 예, 예, 다보.
다부 민주노동당.
민주노동당.
어.
그렇다 그러면 저는 창원시장이 오히려 현실적인 판단이 아닐까. 성산구가 있기 때문에 그래도.
예, 그래서 저, 그래서 저는 이제 그렇게 보고 있는데,
그래서 저번 주에 또 대표님이 주신 분석을 틀어보면 어디 비딜 데가 없거든요, 지금.
예, 예,
근데 나름 합리적으로 판단을 한다면 창원시장 꼭 출마를 하겠다고 하신다면, 그러니까 성산구에 오랫동안 자리를 잡고 계셨기 때문에 창원시장이 현실적인 대안이지 않을까, 도지사보다는.
예, 예, 예. 예. 아니, 저 예영국 저분이 저는 그 한 세 번 정도 봤거든요.
전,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아, 예, 예, 예.
아, 세 번 보고 이렇게 하고 저하고 갑상입니다, 나이가.
음. 아, 그렇습니까? 아니, 많이 젊, 젊, 젊으시네.
아, 나이가, 아, 나이가 갑상인데, 아, 좀, 그 뭐랄까, 조금 숫기가 없다?
어, 어, 어. 숫기가 없다?
아, 아, 그,
당대표까지 그래도 하셨는데, 저기 다.
점잖으십니다. 어?
점잖은, 음,
점잖으십니다. 하, 뭐라, 그래서 뭐 정치인이라면 그냥 막 그냥 그 있잖아요.
음,
막 와락 끼안고 한 두 번 봐서 막 와락 끼안고 이래야 되는데 <laughs> 그렇진 않으셔가지고, 예, 예,
음, 어, 예. <laughs> 어, 스킨십이 그래도 많이 좋아지셨고, 옛날에 저희 바른미래당 제가 당처장 할 때 서울에서 상경투쟁하고 하실 때 거기서도 자주 뵙고, 나름대로는 이제 우리 지금은 계신지 모르겠습니다만 정의당 그 시절에 우리 김순희 처장님 계셨거든요.
음, 음, 음.
자세히 같이 하고 뭐 말씀 맞다나 참 점잖으신 분이죠.
아, 점잖으셔요. 아주 점잖으셔요.
그리고 또 저기 대표님이 좋아하셨던 그거 있지 않습니까?
뭐야?
교통여비 지급하는 조례.
아, 예, 아, 진짜 이날 그래, 그, 저, 저,
예, 우리 여인국 그 저기 그 계실 때 그때 예, 정의당의 어, 정책으로 예.
맞아요. 내 미, 아, 정의당 참 좋아하는 그, 거기에 내 마음 들어요. 그, 그 지금 현재 우리 지금 쓰고 있는 지금 국민 패스.
음, 음. 네.
그거거든요, 사실은.
네, 예, 예, 예.
지금 보면은.
그,
그래서 사실 정의당인데, 그 아예 참 좋다고 제가 이야기했던 거가 아닙니까?
예, 조례를 통과를 시켰고, 통과시키기 전에 서명운동을 발의를 할 때 자기 당으로 해서 정한 게 아니라 국민의 주민 참 발의 형식으로 빌어서 하셨거든요.
예, 예. 그런 게 보니까 우리 여행국은 한번 또 초대를 한번 해야 되겠다.
어, 아우, 어, 예, 그러시면 좋죠.
<laughs> 아, 내가 한번 초대를 한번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좀 드네.
근데 갑자기 우리 저기 구독자분들이, 아, 저것들 이제, 야, 본색이 드러났다.
<laughs> 본색이 드러나는구나. <laughs>
<laughs> 국힘도 아니고 더불어민주당도 아니더니 저것들이 민, 민노당, 아, 이렇게 오해를 또 하시겠는데, 어, 예.
내가 그래 하는 게 보는 게 그렇더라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아, 이게, 이게, 이, 어, 아니 그럴 수도 있겠죠. 근데 이제 뭐 우리는
오해를 들어도 사, 사실은 사실대로 저희가 말씀을 드리니까.
예, 그죠. 예, 근데 뭐 있는 그대로 이야기를 해드려야지.
예.
음. 그래서 일단은 이제 그 저, 저 정리를 하자면은 이제 더불어민주당에는 제가 볼 때는 그냥 나오실 분 김경수 이제 전 지사 한 분일 가능성이 많다.
네네네네. 음, 네, 예, 예.
그래도 혹시나 모르니까 물음표 하나 더 달자.
네. 음, 네네네.
또 놓으실 분 있을 수 있잖아요. 아, 그래서 일단 물음표 하나 더 달자. 그다음 국민의힘 같은 경우는 이제 박완수 현 시장, 아, 지사님이 나오실 것 같고, 저는 이제 박대출 그와 윤영석 국회의원이 두 분이 나오지 않겠나라고 보고 있고, 아, 그지 우리 저 조영수 쌤은 윤한홍 국회의원이 나오지 않겠나 이렇게 그러면 총, 예, 총 네 분이 이제 거론된다, 그죠?
음, 네네네. 어, 저는 윤한홍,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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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한홍. 예, 명예 회복을 위해서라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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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다음에 이제 조국혁신당에는 이제 신상훈 저분이, 저분은 사실 나올지 안 나올지 저는 저 사실 세모예요.
저는 안, 안 나올 것 같습니다.
아, 세모, 세모. 예. 왜냐하면 돈이 많이 들어요.
네, 예. 그러니까 구십 년생이고 너무 그러니까 위로 상승을 할 수 있을지 모르는데 출혈이 감당이 안 될 것 같거든요.
예, 돈이 엄청 들기 때문에. 예. 예, 예, 이제 이게 당 후보가 되면 또 당에서 또 해줄 수도 있으니까, 어.
예, 예. 당에서 지원을 하더라도 조국혁신당이 모르겠습니다.
또 모르겠습니다.
나름대로 이제, 아, 또, 저 이제 또 병이 도져가네요, 또.
간다. <laughs>
그러니까 이런 정치부만 하면 다른 쪽으로 이야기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예, 일단은 이제 두고 볼 실리일 것 같고, 노당.
예. 예. 예, 예, 그래, 그리고 이제, 미- 그래, 민주당에서는 여영국 후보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창원시장 쪽이 아니겠느냐?
저는 만약에 참모라면 도지사보다, 예, 창원시장을 가시는 게 맞, 맞지 않느냐라고 이제, 예,
예, 아니겠느냐? 이렇게. 예. 아, 아, 그리고 보니까 이제 그 말한 게 아까 이제 저도 여영국 그 국회, 어, 저 전 국회의원 저 한 세 번 정도 봤다고 이야기하면서 점잖아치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래 가만히 보면 저도 뭐 김태우, 박완수 이 두 분은 내가 만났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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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만나셨습니까?
어, 아니 그게 아니고 그게 아니고 이야기 좀 좀 틀고 예 했고 장충남 저 장충남 저 현 남해 군수 한번 봤던 것 같고 박종훈 저 교육감은 내가 뭐 많이 알죠.
지나가다가 본 걸 만났다고 하시면 안 되고, 어, 아, 좀, 아, 예. 어, 예, 예, 예.
<laughs> 야, 김두관, 김경수 아 다 아는데.
음,
어 요즘 더불어민주당하고 이쪽이 아, 그런 식으로 하니까 나도 나도 다른 분도 안 해주면 섭섭하게 생각할 거 아니에요, 그죠?
오, 음. <laughs> 예, 예, 예.
이야기는 해줘야죠.
그렇죠. 예.
예.
다 아시네.
예.
저는 이제 직접 만나보고 말씀을 나눴던 분은 우리 영국 그 전 국회의원이었습니다.
음, 예, 그래서 일단은 그럼 일단은 저 겨,
그리고 저게 이천십팔 년도였습니까?
네,
그때 보-, 창원 성산 보궐선거할 때 십팔 년?
이천십팔 년이었나요? 그게 이천십구 년 이렇게 그냥 제가 이천십구 년, 예.
십팔 년이었나? 십구 년도였던가? 예, 그때 그 당시에 이제 우리 보궐선거에 당선되실 때, 예, 그 당시에 가서 필드에서 계속 이렇게 선거운동 하다 보면 만나게 되거든요.
아, 이천십구 년. 음,
여인국 저기 이제 그 당시에 이제 국회의원을 보궐선거 승리를 하셨지 않습니까?
음,
그분이 사모님도 많이 뵙고 했던 기억이 납니다. 어.
예. 저분이 일단은 저, 또 저분 계속 이야기하면 또, 또 이야기, 아, 아, 그렇죠.
네. 아무튼 뭐 잘 하셔서 다들 본토 왕래를 누-, 누리려고 지금 꿈꾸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어. 그, 하- 그다음 이제 저, 그 다음에는 한 번 한 번 또 소개를 좀 해드려야 되겠다.
네.
이번에 이제 아니 이렇게 나하고 친하고 지식 아니 <laughs> 전마 저거는 전마 저거는 어 저 저만 이야기한다 이 이야기하면 또 오해 받을 수 있으니까 그 이제
아, 예, 예, 예. 어. <laughs> 어. 어이, 그, 고-, 골치 아프죠. 근데 조금 오해받을 짓을 우리가 했습니다. 이게 민노당 여인국 후보인데 갑자기 우리가 너무, 예.
<laughs> 힘을 아니 힘을 한번 실어줘야 돼.
아, 아, 힘을 실어줘야 되네.
한 번 한번 실어줄 때 줘야지.
그럼 예, 예. 나름은 그러면 또 민노당 입장에서는 약자라고 이게 잘못 오인될 수도 있지 않습니까?
아니, 저, 저, 네, 저, 저, 아니, 이제, 저, 영국 그, 저, 저 의원 한번 인터뷰 요청 한번 해야 되겠다.
사실 약자는 맞습니다. 여기서는. 어.
이 생각 좀 드네요.
어, 예, 예, 예. 어째 지내시는지, 예.
아니, 그리고 이제, 아니, 그리고 뭐 또 다른 분들도, 내가 그 김두관 지사도 내가 인터뷰 요청 들어갔는데, <laughs> 아직 연락이 없어갖고, 예, 예.
예. 그렇죠. 진짜, 아, 아, 맞습니까? 어,
아니, 그러니까, 그, 그냥 하면 돼요. 뭐, 우리가 뭐 줄이면 딱, 어, 뭐, 우리 몇 명, 이, <laughs> 이 아닙니까?
어, 그, 그렇죠. 어. 아, <laughs> 어, 어, 아니, 이제, 온대 성사시키면서 이루어되는 거죠.
예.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예, 일단 그렇게 하고, 우리가 웃자고 보니까 뭐 이렇게 또 시간 또 다 진행해갖고, 어, 경남도지사 후보를 이렇게 놓을 것 같다.
잘 이루어지기를, 예. 네, 아이고, 좋습니다. 음.
예상 인물들 이렇게 뽑아봤고요. 어, 저희가 한 부분들이 한 일 년 정도 나다 보니까 조금 예상이 좀 틀릴 수 있습니다. 그거는.
나무 위키에서 올라와 있는 거니까요.
예, 그 근거를 내갖고 했지만 뺄 건 많이 뺐잖아요.
어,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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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건 뭐 지금 현재 더불어민주당 같은 경우는 세 분 다 빼버리는데 뭐.
그렇죠, 그렇죠. 어, 어, <laughs> 예,
그렇잖아요. 국민의힘도 지금 현재 두 분, 국민의힘도 지금 세 분 빼버리잖아요.
예, 예, 예.
우리가 가감없이 빼버려 지금.
어, 어.
그래서 조금 틀릴 수가 있지만 그 점 이해, 이해해 주시고.
거의, 근데 거의 안 틀릴 겁니다.
예, 그래서 한, 또 한 시월 달, 아, 십이월 정도 돼서 한번 또 이야기 한번 하죠.
우리 대표님은. 예, 예, 예. 그렇게 하시죠.
아, 그렇게 이야기하면은 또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래.
그 전에 김두관 <laughs> 지사 섭외하십시오. 우리, 예, 예.
했는데 연락이 좀 안 돼요.
아, 저, 예, 예.
<laughs> 하고, 어, 김두관 지사하고 여인국 그, 저, 우리 저, 의원은 한번 섭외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음, 네. 기대를 하고 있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요걸로 이번에는 마치고 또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창원의 거리를 함께 걸을 때면 바쁜 세상도 잠시 멈춘 듯해. 눈빛만 봐도 알 수 있어 이 마음 변치 않을 거야.